안녕하세요. 원숭이 뉴스입니다. 꽃사슴 장민호가 불후의 명곡 촬영장에서 소중한 인연과 함께 찍은 two shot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장민호는 지난 20일 불후의 명곡 녹화를 위해 KBS를 찾았는데요. 이날 오랜만에 보컬 트레이너 지인과 반가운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지인은 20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두 장의 사진과 글을 공개하며 장민호와 함께했던 소중한 추억을 공유했는데요. 대기실로 보이는 공간에서 장민호는 특유의 꽃사슴 비주얼을 뽐내며 부드러운 미소를 지어 보였고, 이어 다른 사진 속에서는 지인과 함께 V포즈를 취하며 밝은 미소로 잘생김을 발산했습니다. 지인은 이어 2012년 KBS 내마옥대 인연, 오랜만에 만난 민호야, 늘 한결같이 멋지시군요. 여러모로 존경합니다라고 전했는데요. 함께했던 인연을 소중히 생각하는 평소 장민호의 인성이 돋보이는 순간이었습니다. 오랜만에 반가운 인연을 만났기 때문일까요? 장민호의 미소는 더욱 빛나 보였고 미소 속에서 반가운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를 본 팬들은 존경하는 장민호님과 쭉 멋진 인연 이어가세요. 이쁜 사진 감사합니다. 우리별님 존경합니다. 저도. 울별님 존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울편들도 장민호 가수님을 존경하고 사랑하고 자랑스럽답니다. 감사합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장민호는 이날 불후의 명곡 스페셜 MC로 참석해 이찬원과 함께 녹화를 마쳤으며 이날 촬영분은 오는 9일 방송될 예정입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